안녕하세요. 모아전기학교에서 전기기능사 실기 수업을 하고 있는 강사 박너랑입니다. 여기가 작업 현장인 만큼 작업하는 소음이 조금 있는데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어떤 공구가 필요하고 그 공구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공구에 공짜도 모르시는 분들 또는 힘이 약한 여성분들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게 저랑 함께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전기기능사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저희 전동 드릴입니다. 드릴 구매 시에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임팩트 드릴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소켓 베이스나 제어용 기구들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너무 센 임팩트 드릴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유선용 드릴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 시험 보러 가실 때 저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수강생들도 수험생들도 같이 시험 보기 때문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바닥에 배관, 전선, 장애물이 굉장히 많겠죠. 그럴 때 나도 생각하고 상대방도 생각하면서 간편한 충전식 드릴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방금 주의사항 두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충전식 드릴을 사용할 때 꼭 알아둬야 할 것 한 가지 더! 저는 보쉬 드릴 10.8V를 사용합니다. 또는 14.4V 아임삭의 드릴을 사용하는데요. 이것의 공통점, 18V 미만의 드릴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왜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센 드릴은 소켓들이 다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10.8V 또는 14.4V의 드릴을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용 방법을 알아보실 건데 그 전에 소켓을 고정할 때는 꼭 1에서 5 사이의 토크로 조절하시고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방금 익힌 내용을 토대로 한번 작업에 들어가 볼게요. 먼저 단자대를 한번 풀어볼게요. 그럼 반대로 다시 한번 조여보겠습니다. 이렇게 쉬운 작업이니 처음 접하는 분들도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지 한번 도움을 요청해 보겠습니다. 작가님 한번 도와주시겠어요? 자, 작가님이 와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작가님께서 한번 도와주시겠어요?
네. 근데 선생님, 이게 버튼을 어떻게 눌러야 풀고 조이는 거죠?
자, 저는 오른손잡이라서 오른손을 예로 들어볼게요.
제 기준에서 여기를 누르시면 이게 단자를 푸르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쪽을 누르면 단자를 조이는 겁니다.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누르면 푸는 거.
네. 그쵸. 이렇게 한번 고정하시고 직선 세우셔서.
네. 잘 안 돼요.
네, 좀 꾹 잡고서 고정을 해주시고 돌려주셔야 돼요. 그렇죠. 자, 반대로 한번 조여보시겠어요?
그럼 눌러서
그렇죠.
네. 근데 생각보다 쉽네요.
그렇죠?
네.
엄청 간단합니다. 그렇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에요. 우리 초급자분들도 초시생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는 전동 드릴 사용법이었습니다.